오늘은 종교개혁 오백칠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우리가 피부와 닿지는 않지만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그날에 마틴 루터가 천년 이상 로마 가톨릭 교회의 잘못된 그런 신앙의 방향을 이제 성경으로 다시 되돌린 그런 일을 한 날이 종교개혁 기념일입니다. 중세 천년 동안 로마 가톨릭 교회는 성경 말씀의 가치를 중시하지 아니하고 그저 예식, 예전의 가치를 중시했습니다. 그래서 루터를 비롯한 많은 종교개혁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신앙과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 이걸 가르쳤습니다. 이게 종교개혁 정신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종교개혁은 인간의 존엄성을 무시했던 중세시대 인간의 존엄성과 영혼의 가치를 재확인해준 너무 놀라운 운동이 종교개혁 운동입니다. 특별히 종교개혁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한 영혼의 가치를 재확인해 주셨다는 점에서는 정말 역사적인 일이고 인류 역사의 획기적인 일을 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광대하신 하나님께서 이 작은 지구상에 벌레만 또 못한 죄 많은 우리 인생을 찾아주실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겨주시고 당신의 외아들 독생자를 아낌없이 우리 위하여 희생제물로 내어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셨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세상의 풍조는 형제 자매들일지라도 너무 쉽게 생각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서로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자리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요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한 영혼의 가치의 이 중요성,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바로 앞절이 요나 삼 장 십 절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정말 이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는 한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걸 잘 모르는 분 같아요. 요나서 삼 장 십 절 본문의 앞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들의 죄악을 보시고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선지자 요나를 파송해서 예고, 이제 이 성은 멸망할 것이다, 죄의 값을 치르게 될 것이다, 이 메시지를 전하라고 했는데 요나가 거역하고 딴 데로 이렇게 갔었죠. 다시 결국은 요나가 죽음의 과정 거쳐서 돌아와서 결국 이 메시지를 니느웨 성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당신들 다 망하고 죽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니느웨의 임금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금식하며 통회하며 자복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니느웨 성을 멸망하실 계획을 거두셨어요. 취소하셨다 그 말이죠. 그러면 선지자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아도 되는 일을 보면서 감사해야지. 그잖아요. 우리가 전쟁통에 지금 죽어가는 사람들 보면 얼마나 가슴 아파요. 근데 죽지 않고 살아나게 되었다 그러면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일지라도 얼마나 그게 기쁜지 몰라요. 예? 얼마나. 그러니까 무슨 뭐 빌딩이 무너져서 구사일생으로 뭐 한 달 만에 구조됐다 그러면 우리와 전혀 혈육관계가 아니더라도 얼마나 그 기뻐요. 이 사람이 그렇게 생각해야지. 근데 요나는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성의 수많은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이 쳐서 죽이겠다, 그래서 그 경고의 말씀을 전했을 때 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죽지 않고 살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말 선지자로서 보람을 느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백성들에게서 재앙을 거두셨다 하니까 화가 났어요.
그게 사 장 본문 일 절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 그러죠. 하나님께 화를 냈어요. 여러분이 선지자들 아시죠? 구약의 많은 엘리야, 엘리사, 예레미야, 여러분 많은 뭐 다니엘도 그러고 다 선지자들이죠. 선지자들이 있는데 선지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고 정면 도전하고 뭐 분노하고 화내고 불만을 터뜨리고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이 요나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 바가 있는 것 같아요. 요나는 하나님이 재앙 대신에 자비를 베풀어 주는 거 가지고 불평하고 하나님께 화를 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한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가 한 가지 사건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우리 사 장, 요나 사 장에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만들어서 이 요나가 그 그늘 안에 앉게 해주셨어요. 요나는 이제 니느웨 성이 멸망할 줄로 알고 언덕배기에 올라가서 조그만 초막 같은 걸 뭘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어, 햇빛이 너무 뭐 이제 강렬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괴롭고. 그때 하나님이 박넝쿨을 막 이렇게 자라나게 기적을 행하신 거죠. 박넝쿨 얼마나 잎사귀가 넓어요. 그러니까 그늘져서 시원한 거거든. 육 절에 보니까 너무 기뻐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곧바로 벌레를 보내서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다시 헛일이야. 그러니까 요나가 팔 절에 보면은 예, 불만을 또 하나님께 터뜨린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요나를 책망하셨어요. 그게 본문 십 절 십일 절. 그래서 한번 같이 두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요나 사 장 십 절 십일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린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하해와 같은 넓은 사랑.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하게 될 니느웨 백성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기다리셨구나, 그걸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그렇게 싫어했던 니느웨 백성, 이방인들이요 저자들은 구원받을 자격도 없는 자들이요 지옥에 들어가도 아주 세상 말로 싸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겁니다. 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백성도 구원의 자리에 들어오기를 그토록 애타게 기다리셨구나. 여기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교훈하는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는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다 잃어버렸어요. 한국교회가 남이야 죽든 말든 지옥 가든 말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 전도에 대한 화급한 마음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대로 화급한 일이다. 이게 영혼 굴 살려내는 일. 근데 이 부분에, 이 전도에 대해서는 태평하거든. 하나님께서 이 요나서를 통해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얼마나 크고 중요한지 모릅니다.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 나온 대로 하나밖에 없는 독자를 잃어버렸을 때 그 슬픈 마음, 그래서 통곡하는 마음, 그래서 한 영혼이 지옥에 빠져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마치 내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는 것처럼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갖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우리 민족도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면은 니느웨 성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십이만여 명이나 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십이만 명 이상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해. 왼쪽 오른쪽 분간을 못해. 여러분, 어린애들은 왼손 오른손 잘 구별을 못하죠. 그래서 어린애들 학교에서도 왼쪽 오른쪽 잘 못해요. 헷갈리죠? 네, 여러분, 어린애만이 아니에요. 군대 가서 보니까 다 큰 사람들도 좌양 좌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 우양 우 했는데 왼쪽으로 도는 사람이 꼭 있더라니까, 몇 사람씩. 여러분, 아이들만이 아니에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건. 근데 여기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데서 왼손 오른손 이 왼발 오른발 분별하지 못하는 그게 아니고 사망의 길과 죽음의 길, 이쪽으로 가면 사망의 길인데 이쪽으로 가면 생명의 길인데, 아 이쪽으로 가면 지옥의 길인데 이쪽으로 가면 천국의 길인데, 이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니느웨 성에 십이만여 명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보실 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 지옥에 들어갈 사람이라 그 말 아닙니까? 이렇게 천하보다 귀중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한 영혼이 이 생명 십이만여 명이 다 지옥에 빠져가야 될 터인데, 요나를 보내니까 요나가 말을 안 들어. 이자들은 지옥 가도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런 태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늘 불편하게 하고 우리의 경쟁 상대가 되는 우리 이웃 나라들이 있죠. 일본이 있고 옆에 나라, 중국이 있고 옆에 나라. 우리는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하여튼 일본하고 무슨 운동 시합을 하든지 경기를 하든지 간에 무조건 이겨야 돼. 예. 동남아에 무슨 뭐 조그만 나라하고 겨뤄서 져도 돼. 일본은 우리가 지면 안 돼. 악착같이. 일본하고 싸우고 와서 진 사람들은 얼굴을 못 들어요. 인천공항 들어올 때 보면. 어? 미국 이기고 막 독일 이기고 소용없어. 일본을 이겨야 돼. 아직도 일제강점기에 살아보지도 않은 저 역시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일본은 이겨야 된다. 중국도 우리를 얼마나 불편하게 만들어요. 중국의 소수민족, 한족 외에도 소수민족이 많죠. 그 가운데 조선족, 우리 동포들이 거기 사니까 그 자기 종족 가운데 하나라 해서 우리 고유의 옷 한복도 중국이 원산지다 이러고, 김치도 중국이 원산지다 이러고, 다 중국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우리가 불편해요. 저것들 그냥 가만두면 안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이 막 이렇게 들기도 하고. 여러분, 근데 보세요. 오늘 요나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은 이방의 이 멸망으로 치달아가던 이 니느웨 이 성에 십이만 명, 좌우를 분별도 못하고 십이만 명을 하나님이 아끼셨는데, 끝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는데, 살 길을 주시려고 기다리셨는데 일억이 넘는 일본을 하나님이 포기하시겠습니까? 십사억이 넘는 중국을 하나님이 포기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생각대로 다 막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다 처단하고, 하나님이 저 사람들을 다 처단해 주세요. 요나의 마음처럼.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정말 눈엣가시 같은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이 나라를 아주 안 좋은 길로 이끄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 한국교회에 아주 폐해를 끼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 왜 근데 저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십니까? 그냥 단칼에 어떻게 처단하시지 왜 내버려 두십니까? 답답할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어요? 한 영혼의 가치가 천하보다도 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오기를 끝까지 기다리신 줄로 믿습니다. 니느웨 백성 십이만여 명이 되는 이 백성, 하나님이 죄값으로는 다 죽이시다 이거예요. 심판하시겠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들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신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 천국 백성으로 될 수 있으니까. 그 마음 요나에게는 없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는 그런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인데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있습니까? 한국교회 다 잃어버린 것 같아요. 왜? 전도에 대해서 그런 생각이 별로 없어져요. 지금 가면 갈수록 안 해도 되는 것처럼 너무 힘들게 생각하기도 하고 우리와 상관없이 생각도 하고. 이제 우리가 다음 달 십 일이면 행복나눔주일을 갖게 됩니다. 초청주일입니다. 오늘 전교인 전도작전 하려고 그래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안타까워하시는 한 영혼의 가치를 깊이 인식 깨닫고 이번 기회에 우리가 놓치지 말고 할 수 있는 대로 한 영혼이라도 주 앞에 인도해 내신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니느웨 백성들이 다 죽어가는 거 요나의 마음이 시원하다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옥 백성 만들지를 원치 않으신 하나님, 그 마음을 우리 비전교회 여러분들도 간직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여기에 본문에 나오는 요나가 처음에는 한 영혼의 가치를 어, 잘 깨닫지 못했어요. 요나의 위치를 망각한 거예요. 요나가 니느웨 성에 십이만 명의, 여러분 어찌 보면 생, 생, 생사의 이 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무슨 얘기냐면 요나가 바로 니느웨 성의 전도의 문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요나가 제대로 하면 십이만 명이 죽지 않고 멸망당하지 하나님 앞에 올 수 있는 전도의 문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편지하기를 골로새 사 장 삼 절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시기를 구하라.
바울이 그런 기도한 거예요. 우리가 전도의 문이다 그 말이죠. 전도의 문. 나를 통해서 집안이 구원받을 수 있고, 나를 통해서 우리 민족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나를 통해서 우리 집안, 가정, 이웃까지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전도의 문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에베소 육 장 십구 절 보니까 바울은요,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보냈어요. 기도 좀 해주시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여, 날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무슨 기도 제목을 요청하겠습니까? 아니, 말 좀 해보세요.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 여러분에게 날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무슨 기도 제목을 요청하겠어요? 빨리 감옥에 나오게 해달라고. 상식 아니겠어요? 여러분, 담임 목사가 어떻게 하다가 에? 감옥에 갇혔는데 여러분 감옥 속에서 무슨 기도 요청하겠어요? 요 성도님들 빨리 내가 여기 나와야 되는데 음, 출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 기도 제목 요청하지 않겠어요? 아유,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기도 부탁한 것을 보면 깜짝 놀라요. 뭐라고 했어요? 에베소 육 장 십구 절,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요청한 거. 그 다음 아까 읽은 골로새 사 장 삼 절 보면은 바울이 로마 감옥에 지금 갇혀 있을 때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예요. 에베소서도 옥중서신이에요. 감옥에 있을 때. 골로새서도 옥중서신이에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근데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보낸 편지, 우리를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는데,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 주시도록 기도해 달라고 요청해요. 저 같으면, 아니 여러분 같으면 무슨 기도하겠어요? 예, 출옥 빨리 감옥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이야, 근데 사도 바울이 나를 얼마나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지 모릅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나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나 오늘 우리 교회를 향해서도 마찬가지. 사도 바울은 감옥 속에서 그토록 원하는 소원이 무엇이었는가 보니까 감옥에서 나오는 게 우선순위가 아니라, 예? 감옥 문이 열리는 게 우선순위가 아니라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감옥에서도 나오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말씀을 좀 오늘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한 번이라도 사도 바울처럼 우리 인생길에 성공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복음의 문이 먼저 열려지게 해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한 번이라도 사도 바울처럼 우리 인생길에 형통의 문이 열려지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기 전에 먼저 전도의 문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는 우리 비전가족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도 잘 안 하셨어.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 전도 작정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전도 작정 카드 있죠? 노란 카드 써오신 분들은 이제 헌금 시간에 제출, 없는 분들은 지금 손 들고 지금 이 시간 써도 돼요. 예, 이름을 하나 둘 셋까지 이렇게 쓰시면 돼요. 볼펜 필요하고 이게 필요하면 손 들고, 응? 전도 대상 베스트를 작정하는 거예요. 각자 이렇게 쓰시는데 내가 기도할 때 여러분이 다 쓰셔도 돼요. 기도 귀로 들으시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종교개혁 주일에 이렇게 한 영혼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또 귀한 말씀을 듣고 이제 십일월 이십일 행복나눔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전도 작정을 합니다. 하나님 이번에 보여주시고 만나게 해주시고 붙여주신 사람 하나님께서 전도하라 허락해 주신 줄로 믿고 이 시간 작정하오니 귀한 분들 한 분 한 분 이름 적어 주 앞에 올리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감화 감동 주셔서 이번 기회에 꼭 인도해낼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준비한 예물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두 가정의 강단 헌화 올립니다. 또 자녀들이 어버이 은혜 감사하여 아름다운 꽃으로 주께 영광 올리오니 온 집안 자손 만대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충만 드러내는 아름답고 복된 가정 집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딸 결혼 감사하여 헌화 올리오니 받으시고 새 가정 위에도 은혜가 넘치게 해 주옵소서. 건축 예물 십일조 감사 주정선교 셀 예물들 구별되어 올릴 때 받으시고 손길들마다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들이 되게 하옵소서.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